십이월 십이일 두 시 십이 분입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요 방송 지금 나오고 있을 때 어, 이재명이가 분명히 예, 그 절취선 자르면서 우리 제가 인쇄 처음에 이거 보여드렸죠? 처음에 딱 예, 유튜브 처음 하는 채널 거기 보면은 인쇄기 제가 부셔서 어? 산소로 잘라내는 거 예, 올려놨을 겁니다. 인쇄업자들하고도 우리가 어, 연결이 돼 있고 또 그걸 밝히는 사람들은 싹 다 죽였습니다. 그리고 선관위 지금 발언하시는 분 있죠? 그 박씨 어르신. 예, 제가 그 박씨 어르신 왜 간암이 생겼냐면 이것은 케미칼로 해서 죽인다는 얘기예요. 증거를 밝히면 지금 뭐 옆방에 누가 있다가 막 설사하고 <laughs> 난리가 났어요. 저를 보호하시는 분인지, 예, 감시하시는 분인지, 예, 시켜서 그랬을 수도 있고, 예. 요게 뭘 엿듣거나 옆방에서 하라고 애들 보내서 했다간 위험합니다. 음, 보호하시는 분은 괜찮지만은, 어, 요 케미칼 요것은요, 예, 몸 안에 이 집어넣어 놓죠? 그 사람을 컨트롤할 수 있는 비밀입니다. 비밀. 컨트롤. 그 사람을 행동, 말하는 거, 뭐 다 조종이 가능해요. 일본이 이거 만들어 놔서 말씀드렸잖아요. 예. 우리 그 할아버지 할머니 예전에 그 어르신들, 예, 그걸 가지고 연구한 거예요. 지금 몸 막 날라오고 난립니다. 이거 보세요. 자, 이렇게 약 날라오죠. 무슨 지금 뭡니까? 옆방에 누구냐? 새끼들 이거, 응? 약 날라온다. 약 날라와. 이렇게 보면 색깔이 요런 색은 안 보여요. 잘. 그래서 이게 여관도 선택을 참 잘해서 딱 제가 어딜 들어가는가 확인, 음, <laughs> 그런 것도 하면서 자다 그냥 죽는 거예요. 이걸 밝히다가. 예. 많은 분들이 젊은 아이들도 이걸 밝히다 아, 지금 다 밝히는 사람 싹 다 죽었어요. 우리 아이들, 그 아이들도 요 더불어 개, 개놈들, 음, 요놈들이 개놈 프로덕션을 한 거 <laughs> 에서 우리 그 자녀들 죽인 것까지 다 환수해서 우리 어, 애국지사분들 지금도 전쟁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세계 전쟁.
이게 한 사람당 예전에는 죽이면 가족들 십억씩 배상해 줘야 돼요. 미국과 또 일본에서 만들었죠. 일본, 미국, 또 더블유에이치오, 이걸 산하 기관들, 각 기관, 정부, 응? 정부와 또 기업과 많은 사람들이 육백육십육 개 업체들, 그 사람들만 딱 세워가지고 해놨잖아요. 이렇게 해서 가족들 돌아가신 분들은 지금은 또 많이 올렸잖아요. 그래서 한 이십억 정도 이렇게 어, 하시는 분들은 배상을 환수해서 어, 해줘야 되고, 또 지금 살아서 그만한 에, 일을 하신 분들한테는 또 앞으로 다음 정부의 에, 그 중요한 음, 자리에 올라와서 그런 일, 일들을 어, 시행하는 음, 그것이 뭐 현실이고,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에서 그걸 밝힌 거예요. 다른 세계에서 밝힌 게 아니에요. 각국에 있는, 세계에 있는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을 주시하고 있는 게, 예, 판도라, 우리가 그것을 처음에 다 밝혀서 드러났기 때문에, 처음에 이거 할 때, 아, 뭐 우리 국민들이 뭐 대통령 세워준다고, 어? 저한테 산에 올라가서 그렇게 했는데, 저는 그런 거 싫다고, 안 한다고. 어. 그 높은 자리를 가면 좋은 게 아니야. 어. 근데 올바른 사람을 우리가 세운다면, 음, 태평성대를 누는, 누리는 거잖아요. 음. 태평성대. 음. <coughs> 지금 현재 예, 드러나고 있는 모든 사실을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서 그 사람들에게도, 지금 살아서 이런 걸 전파하시는 분들에게도 배상액이 백만 원이 아닌 천만 원이 아닌, 예? 몇 억씩 들어갑니다. 예, 그 애국자 많은 분들에게 그렇게 해줄, 뭐 아는 분들이 이렇게 해서 서로 해주거든요. 그 사람이 일거리면 일거리, 예. 자기 이 사람은 어느 어, 무슨 업종이냐 어디냐 이렇게 해서 서로 도와주게 됐어요. 나라가 망하니까 이걸 안 밝히면. 예. 그래서 다른 세계에서 이걸 하는 사람들은 보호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. 이재명이는 이제 딱 걔는 저 자살했다 이걸 밝히지 뭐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재명이 딱 살려놔서 우리 저 심판대 세워서, 예, 또 우원식, 우원식이 국회의장, 내가 얘기를 했지. 우원식이와 이재명 또 그 위에 있으니까 그, 그 위에서 또 어, 지시하는 분들이 있어요. 큰 원로회의 어르신들 음, 싹 잡아서 음, 재판에 회부시켜야 되니까 많은 분들이 좀 함께 해주십시오. 예. 십이월 십이일, 예, 지금 새벽 세 시에요. 지금 박변 거 있죠? 예, 박주현 변호사님 거 모니터링 하고 있거든요. 지금 투표값이 다 틀려요. 그래서 예, 지금은 다 까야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증거가, 변호사가 무슨 장난합니까? 예, 사실대로 우리가 부정선거 재판에 가서 또 어, 선관위의 거 서버 가져와서 여러 가지를 예, 다 분리하고 확인하고 했던 거예요. 지금 더불어민주당 예, 해산 요게 이십만 넘었습니다. 끝난 거예요. 어, 더불어는 이제 더블로 받아야지. 이제 더블로 죄가를 받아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 있는 에, 재산 있죠? 다 국고로 환수하고 국민들에게, 우리 빚 갖고 있잖아요. 지금 다들 빚쟁이 만들어 놨잖아요. 예. 다 이제 빚 갚게 해줘야지 뭐 어떡하겠어요. 어, 애들이 죽인 가족들은 배상을 좀 해줘야 합니다. 국민 여러분께서 분명히 얘기했는데도 안 듣더라고. 어, 이렇게 시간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욕을 하고 계시죠. 예. 얘네들 뭐 저작권마에서 올리는 사람들, 예, 함부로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예. 했다가 손 잘립니다. 세 시 십오 분이고요. 새벽. 예. 뭔가 밖에서 이상한 짓들 하는 것 같던데, 아, 재보려고. 예. 증거들이 많이 나오니까 지금 어 일주일, 예, 이제 육 일 남았나요? 예. 세상이 바뀔 것이다 하면서 일본과 미국에서 발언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끝났어. 그 전에 어떻게 하려고? 전체 위성이 다 너희들 다 보고 있어. <laughs> 큰일 났다 이제. 얘기했잖아. 하지 말라고들. 이제 어쩔 수 없다. 음, 육 일 남았다. 음, 사형이야. 사형, 무기.